대부분 팀들이 어, 초반에 위치들을 가져갈 것 같은데요. 어,
아하.
와.
어, 네, 아파트도 아니고요.
네, 저 파란 집이 히로익이 진짜 좋아하는 자리거든요.
네,
저쪽이 화력만 된다면 충분히 전략적 가치. 그렇죠!
그렇죠.
오, 왔어요.
우리 화력 되니까 여기만 지켜낸다? 오케이, 치킨 가져갈 수 있다. 확신이에요. 근데 그 생각을 기블리도 하고 있죠?
자, 젠지가 먼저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 이건 쳐내야죠. 이게 들이받는 플레이를 하면서 사 인 돌격을 하면요, 이쪽에 네 명이 있다고 하더라도 승리를 장담할 수가 없어요.
음.
네.
차라리 쳐내는 게 지금은 좀 더 좋습니다.
그 다음 자리도 좋은 곳이 선시터가 먹고 있는 창고 단지인데, 와,
네.
아하, 디락스.
마루게이밍!
아, 이거 썬시스터 치명적인 기절 나왔어요.
어,
어, 돌산 쪽에 있는데,
마르티네즈 기절.
예.
근데 자, 기블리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한 명이 또 되살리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있어봤자 두 명이다. 그냥 갑니다.
야,
와, 기블리!
야.
확실하게 체크가 된 것 같습니다. 한 명이다.
네.
음.
아, 이게 지금 스플릿이라는 건 알고 있는데 여기 집단지에 세 명이다? 어? 선시터네? 여기 혼자다. 이런 계산이 나온 것 같아요.
아.
네, 최근에 자기장이 무조건 그쪽에 따라주진 않았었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자기장 신님께서 메롱 하면서
네.
네.
어, 메롱?
<laughs> 혀를 낼름낼름거리면서 괴롭히실 수 있거든요?
아.
아, 이건 음,
아, 이러면 선시스터 입장에서는 마르티네즈 잃었던 게 너무 아프죠.
맞습니다.
이엠텍은 그 앞에 구덩이를 씁니다.
네.
저 위치 근데 나중에 라이딩 샷이나 수류탄으로 파괴되기 정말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오, 그래서 젠지가
젠지 와요.
자, 저, 자 적극적으로 쳐내야
젠지 와요. 젠지 옵니다.
그래서
되는데 라이딩 샷!
자, 스텔라 대기 중.
자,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들어가요.
스텔라 대기 중.
예, 적극적으로 쳐내야 돼요.
오, 빼나요?
이거는
아하, 스텔라가 한 명 기절시켰고요.
차량으로.
들이박았어요. 들이박았어요.
아하, 한 타이밍 빨랐던 이엠텍이 이득을 보기 시작하는데요.
아,
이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아, 네.
아하. 자, 장구와 곰프가 선시스터 쪽으로 가는데요.
아, 이거는 선시스터의 보호를 받으면서 창고 쪽에서 버티겠다는 생각인데 이게 오히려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와, 집단지.
담원기아 왔어요.
어?
아니,
손님 두 팀이 한꺼번에 왔고 언더 확킬 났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오히려 담원기아는 돌산으로 가는 게 맞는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러면
예, 지금 자키의 저 앞마당 해변이 걸려있고 하면 아래쪽으로 내려올 게 뻔한 자기장이거든요.
아.
그리고 광동 프릭스가 마루 게이밍이 자리를 잡은 그 근처로 다가오는데요.
네, 이거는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쪽이 좀 빼곡하게 지금 들어차 있는 타이밍이라서 멈추는 순간 광동 프릭스 탈락입니다.
자, 이삼육 이거 경계해야 되는데요.
네.
저
한 명도 안 쏘고 있습니다.
어?
어디까지 들어가나요? 어디까지 들어가나요?
이삼육이 한 명도 안 쏘고 있어요.
자, 스타로드가 바라봐 줄 수 있나요?
네, 여기서 엎드릴 수 있는 자리 또 있죠.
야,
그리고 광동 프릭스의 입으로 가나요?
어!
오, 광동 프릭스가 자리를 잡고 있는 쪽인데요.
정보가 없어요. 정보가 없어요.
기다리고 있는 이엔드.
아! 서로가 서로가 견제가 될 만한 팀이었었는데.
어, 그런데 다 나와!
자, 그런데 아카드와 래쉬 래쉬만
네.
사전 타이밍!
남아있고요.
아, 너무 많이 주고받았어요.
오, 서울.
서울과 래쉬.
일 대일 서울과 래쉬, 래쉬와 서울!
네.
아, 수류탄 들고 있었어요.
메인 오더가의 대결!
자, 둘 오더끼리 싸움.
자, 아,
와!
차량 타서!
한 대, 한 대, 하!
와!
래쉬 남았어요.
그런데 예.
네, 내 적수는 서울밖에 없다! 네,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서클이고 광동 프릭스와 담원기아는 만세를 부르고 있습니다.
오.
자, 에이티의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저쪽 이 전략적 요충지를 빼, 뺏어낼 수 있다면 이전 매치만큼 점수 뽑을 수 있습니다.
예.
진짜 중요한 자리예요.
아, 위키드.
오, 위치 선정이 너무 좋았는데요.
네, 측면에서 한번 북 찌르면서 시작.
예.
여기서 포탑 해놓고 저 집 뚫는 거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이삼육 입장에서도 에이티에이가 아, 안녕 슈아이커트이.
어, 다음에 수류탄도 있어요. 와, 진짜 오랫동안 아웃 서클에서.
나는 다민이야.
오, 근데
아니 이거 얼굴을 못
오, 다민!
와, 다민!
내밀어요.
우리가 이번에 괴롭혀주겠다.
예.
너희만 괴롭힐 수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킬은 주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되는 수류탄도 있죠.
네.
가기 전에
자, 수류탄 가기
어, 선물, 선물,
수류탄!
전에 수류탄 발밑에.
선물, 선물!
오! 버티긴 했어요.
아, 조금만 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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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하나 더 와요. 하나 더 와요.
원바운드.
하나 더 와요. 아하, 업체는 마무리됐고요.
자, 점수, 점수 계속 들어가고 있죠, 다민?
네.
예. 가릴 수 있는 창문에다가 연막탄을 좀 뿌리고 접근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자, 위키드가 맞고 있어요.
아,
자, 근데 오히려 투척 무기에 대한 정확도는 지금 도넛 유에스 쪽이 더 앞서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장이 바뀌었어요. 도넛 유에스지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칼을 뽑았습니다.
예.
도넛 유에스지 칼을 뽑았어요.
그래서 와!
아하, 아메리카노!
와, 세 명인데 칼 뽑았어요!
타이밍을 타이밍을 주질 않아요. 도넛
그렇죠.
자, 그리고 이삼육도 이거 이용해야 됩니다.
유에스지.
여기를 본인의 그 어떤 노력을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여기를 뺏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예요.
그렇죠.
판단해야 돼요, 이삼육.
그래서 차근차근 기절로그 확kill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 위키드가 다시 한번 누웠고요.
자, 이것보다 더 좋은 기회 안 남아있을 것 같거든요, 이삼육.
음?
자, 아하, 에이티에이가 이렇게 두 번째 매치를 마무리 짓네요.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 와.
그들만의 시가전이 지금 이뤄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나와야 되는데 바라보고 있는 눈들이 너무 많고요. 이엠텍도 안쪽에 골을 쓰면서 이 집단지를 정리하고 나서 in circle 할 생각이에요.
푸딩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누나가 마무리까지.
오, 그래도
오,
저 잘 빼죠. 타이밍 잘 빼죠.
들어갔다가 예.
오, 잘 빠졌죠?
자, 그 지금 in circle.
오!
와하, 푸딩!
아, 시간이 끌리면 끌릴수록
와, 오!
자, 자기장 아파요.
아, 같이 갈 것 같은데요.
아!
아하, 푸딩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쪽은 사석이에요. 다 죽은 돌이고 지금 여기서부터 기블리가 한번 이 굴곡의 주인공이 될 수만 있다면 충분히 우승권도 한번 가능해 보이거든요.
네. 자, 정교한 수비가 필요합니다.
어, 람부가 아메리카노를 기절시켰습니다. 어, 근데 에더 기절.
네, 사방팔방 이쪽을 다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자, 기블리가 무력으로 버텨야 돼요.
일격에 기절을 시키면서 넘겨줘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고 있죠, 아직은.
자, 람부가 기절하면서 기블리도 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아, 저, 네, 그러니까 적극적인 수비를 하기 위해서 기블리도 몸을 내면 양쪽 다른 쪽에서의 각을 다 지울 수가 없어요.
자, 이때가 기회예요.
자기장은 서쪽으로 다시 빠졌습니다. 규민도 기절.
어, 이거 일진일퇴 공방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와!
아, 서로 킬 로그 계속 교환하죠. 아, 헤븐이 대발을 마무리 짓는다면 킬 포인트 우르르 들어옵니다.
자, 람부를 살리기보다는 승부를 먼저 본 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어, 붙었어요.
오, 마무리됩니다.
아,
자, 람부 손 올릴 수 있나요?
음,
자, 기블리 이렇게 되면 십 킬이고요. 아, 람부도 못 사.
자, 람보 손은 못 올리고, 아, 어.
아!
그리고 오피지 스포츠가 만약에라도 킬 로그를 좀 올리게 된다면 광동 프릭스도 아래쪽에 도넛 유에스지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거든요.
음, 네.
어쨌든 다나와 e스포츠가 투척 물자를 많이 전달해줬기 때문에 부유해요. 부자입니다. 래쉬 지금 수류탄 네 개 있어요.
맞습니다.
자, 에더만 남았거든요. 기블리는.
자, 수류탄 선물 주로 벌써 준비하고 있죠?
오,
어, 차가 더 빨라요.
아카드.
수류탄 옵니다.
와!
하!
부자예요, 부자 광동 프릭스.
깔끔하네요. 광동 프릭스가 좀 더 큰 그림을 그린다면 도넛 유에스지를 우리 쪽으로 오지 못하게 계속 밀어내면서 능선 위쪽을 타게 하면 그것 또한 유리하거든요.
야, 데미지!
와!
오, 아카드!
이러면 그렇죠.
자, 선물 일찍 주자.
자, 그리고 고지대에서 퓨어보이의 샷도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고립됐어요.
음, 자, 담원기아 거북이 모드예요. 버티자! 이것만 버티면 된다.
아, 이거는 피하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위에서 이삼육이 지켜주니까 버티자!
예, 엎드리면서 데미지 상쇄하고 이것만 버티면 된다 하고 있죠.
예, 이삼육 해줘!
네.
위에서 해줘!
근데 오피지
스타로드 상 하면서 <laughs> 예.
<laughs> 예.
오피지지도 아직 킬 수가 없어요. 저 매치 치킨이긴 하지만 차량에
자, 결국에
자, 라이딩 샷으로 밀어버릴
탑승했습니다.
네, 등딱지 벗겨버릴 각오로 해야죠.
생각이죠. 네. 포탑 세우고, 포탑 세우고!
자, 차량으로 접근하는데요.
막내부터, 막내부터!
자, 거북이 모드 해제.
자, 들어왔어요. 아하, 자, 아하!
와!
아!
그, 그렇죠.
위쪽에 이삼육도 뚫렸어요.
멘털과 로키가 남아있는 담원기아.
어, 수류탄 날아옵니다. 이거 수류탄 날아와요.
정리될 것
규현의
담원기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수류탄.
같은데요.
도넛 유에스지 타운 정리됐고요.
아! 근데 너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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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눈 맞췄어요.
오, 마주쳤어요.
아!
그런데 이엠비.
백옵션 일, 이, 삼 초를 못 버팁니다,
아니 그래도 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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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드. 아하.
아하.
이건.
일제 사격이 들어오면서 마무리됩니다.
오른쪽으로 빠지는 자기장.
그쵸.
오.
어쨌든 광동 프릭스는 점자기장 코앞에 있다는 거예요.
음, 지금 총성이 들리니까 광동 프릭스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오, 오히려 고지대로 올라가나요?
야,
상대가 다 놓쳤습니다.
자, 광동 산악회 가고 있어요.
네.
예.
점수를 점수를 먹겠다는 거예요.
열정, 열정 갑니다.
예, 보고는 있는데 보고는 있었는데 나머지 세 명의 위치까지는 지금 파악이 안
네.
네,
됐죠. 위쪽에 기절만 시켜주면 그냥 팀들이 난타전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네. 와,
아,
아,
히카리!
히카리
히카리 수류탄도 있어요.
혼자서 무쌍 찍고 있어요.
와, 근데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거의 이삼육!
스타로드!
오!
스타로드 수류탄! 자, 이러면 광동 프릭스 마무리하러
아,
근데
가나요?
완벽합니다.
이삼육에 기절 한 명.
그리고 광동 산악회!
아하, 레시케이.
아, 래쉬!
아,
야하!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아, 십이 킬 치킨 이십이 점을 쓸어 담습니다.